안녕하세요, 아라드입니다. 이번에 제가 찍을 영상은 킨드레드 타릭 강의 영상이고요. 많은 분들이 킨드 타릭을 제 영상으로 보고 배우시는데 제가 킨드 타릭 강의를 영상으로 찍은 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킨드레드 룬은 칼나비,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영감의 쾌속 접근, 비스킷 배달을 듭니다. 그리고 타릭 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면에 띄워질 텐데, 네, 저렇게 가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킨드 타릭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킨드가 사 스택을 쌓는 거고, 이제 씨에스보다는 싸움이라던가 킬 쪽에 좀 더 중점을 두면서 해주시는 게 더욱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싸움을 이기냐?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타릭 일을 킨드라던가 타릭이 서로 합을 맞춰서 둘 중 한 명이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만 맞추면 아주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킨드 타릭으로 상대하기 쉬운 챔프들은 이제 뭐 미스포춘, 징크스, 자야, 이즈리얼, 약간 뚜벅이라던가 성장형 챔프라던가 뭐 그런 원딜이면 상대하기 쉽고요. 또 어려운 챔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쉬, 캐틀, 진 같은 싸움을 안 당해주는 챔피언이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서포터는 이제 웬만해서는 다 쉬운데 어, 에이피 원거리 같은 경우에 쉬운 챔프들이 없어요. 그냥 에이피 원거리면 다 카운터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는 다 상대할 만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번에 쓰레쉬 캐틀이 떴는데 만약에 이런 저격류 애들이 떴다 이럴 때도 대처법이 있는데, 어떻게든 초반에 이 렙 삼 렙을 찍고 뭐 타릭이 걸든 킨드가 걸든 타릭 일을 이제 점멸로 맞춰서 들어가시면은 킬을 낼 수는 있어요. 킬을 따기 전에 어려운 거지 한번 킬을 따는 순간 굉장히 쉬워지긴 합니다. 먼저 첫 템은 도란검 물약 하나 사주시고요. 킨드 타릭으로 라인전 때 중요한 건 초반에 라인 주도권을 무조건 잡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leash를 하고 bottom에 딱 돌아왔을 때 최대한 킨드가 Q를 쓰면서 라인을 밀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나 캐틀 같은 경우에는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라인 주도권 한번 잃어버리면 끝까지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딱 지금 라인 복귀를 한 상태에서 킨드 Q로 먼저 전사 세 마리 녹인 다음에 최대한 이렇게 앞무빙을 쳐주면서 압박을 해주시면 상대방의 미니언이 먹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타릭은 최대한 부시에 숨어서 안 보인 상태에서 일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이 미니언을 쳐주면 저도 같이 치는 상태로 약간 미니언 상황이 육 대 사 정도로만 계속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타릭이 이렇게 끌렸으면은 최대한 안 무빙 쳐서 같이 때려주시고 빠져줍니다. 지금 이 라인 보이시죠? 이 라인을 계속 유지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에코기 때문에 갱은 웬만해서 안 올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미니언이 앞에 두 마리가 있다면 이렇게 먼저 Q를 써서 딜교하는 식의 방식도 좋습니다. 삼 분 십오 초가 되면 이제 바위게 스택이 뜨는데 뭐 생각하시면서 이거 라인 푸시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우, 역시 케이틀린이라 조금 상대하기 힘드네요. 라인 주도권 잃었을 땐 그냥 확 빼는 게 좋아요. 그리고 킨드가 개피여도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더블유 회복 때문에 피는 상관이 없습니다. 계속 채울 수 있어요. 다이브를 당하지 않는 한. 그래서 피가 없다고 너무 급하게 싸우지 마시고 방금 보신 것 같이 상대방이 플을 쓸 때 같이 점멸 써서 타릭 일을 맞춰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킨드 타릭으로 언제 싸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삼 렙 때부터 킬각이 나오긴 하고 뭐 일 렙, 이 렙 때는 타릭 일을 맞추면 살짝 딜교하고 이제 빠지는 식으로 하시면 되고, 가장 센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사 렙 때 Q를 두 번 찍죠. 그때가 가장 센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연계 스킬이긴 한데 킨드 이에 슬로우가 있거든요. 킨드 일을 묻히면서 이제 타릭 일을 써주시면은 한 번에 킬각을 낼 수가 있는데 각이 잘 안 나오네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잡았죠? 아, 풀 뺐네. 까비. 이렇게 싸움을 거실 때 타릭은 최대한 힐해주는 게 좋아요. 아, 까비. 미니언이 없어서 이게 힐이 제대로 안 됐다. 싸울 때 타릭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챔피언을 때릴 수 있으면 좋지만 만약에 챔피언을 때릴 수 없는 경우에는 미니언을 쳐서 최대한 힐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킨드 타릭이 초반에만 존버하면 이기는 조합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은데 사실 그건 다 뻥이고요. 초반에 어떻게든 이득을 굴려놔야 그 이득을 후반까지 굴려낼 수 있는 조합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지하키를 먹으면 다시 킨드타릭이 유-, 유리해진 상황이죠. 킨드타릭은 서로 동키를 냈어도 완벽하게 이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방금 보시다시피 타릭이 이제 최대한 미니언을 때리면서 근처에 챔피언이 오게 되면은 챔피언을 때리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힐쿨과 이제 이쿨을 계속 돌렸죠. 이게 정말로 타릭의 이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여러분들. 저희가 궁이 있어서 이거 이 대 삼 볼만도 하고, 아, 까비. 나이스. 한 명밖에 못 땄지만 뭐 이 정도 에코 말린 거면 나쁘지 않죠. 킨드타릭의 꽃, 궁이죠. 그 궁 타이밍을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킨드가 궁을 쓰고 약 일 점 오 초에서 이 초 사이 뒤에 궁, 타릭 궁을 쓰시면은 궁이 딱 들어맞게 사용이 됩니다. 근데 굳이 그, 그 타이밍에 타릭 궁을 쓰지 않으셔도 되고 그냥 저희 피 상황에 따라서 안 죽을 것 같다 싶으면 좀 더 늦게 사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아예 사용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일을 걸으신 다음에 저는 타릭, 저는 쓰레쉬한테 일을 걸고, 자, 두 번째 템은 이거는 취향 차이긴 한데 그냥 간단하게 폭갈, 정수, 징수 이 세 개 중에 하나 원하시는 거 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스택 눈여겨보면서 어떻게든 사 스택을 쌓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 사 스택이 진짜 세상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사 스택을 쌓으셔야 한타에 갔을 때 이길 수 있습니다. 킨드타릭으로 이 정도 상황까지 왔으면은 사실상 불리하게 시작해서 살짝 버스 받는 느낌으로 온 거거든요. 진짜 잘 컸을 때 킨드타릭 플레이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상대방 미스포춘이랑 바드거든요. 사실 싸움 자체로는 저희가 되게 좋은데 바드궁이 저희 킨타 궁으로 되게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카운터라고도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공짜키를 주면은 초반부터 스타트가 너무 좋은데?
자, 제가 늘 말했다시피 킨드레드가 이제 선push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먼저 가셔서 딱 전사 세 마리만 죽여놓고 그 다음에 상대방 미니언 치는 거 보고 육 대 사 정도 라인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건 네 것.
아, 이거 손에 너무 많은데? 와, 갈 뻔했다. 나이스. 나름 피지컬로 잡긴 했는데 다행이다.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복구는 됐어요. 천천히 뒤로 빠지면서. 나이스. 와, 얘 걸려? 이러면 킬각이 잡히긴 하거든요? 잡았다. 천천히 빠지면서. 이것도 약간 피지컬로 누른 느낌은 있는데 대충 이런 어그로 핑퐁? 이런 게 많이 필요해요. 킨드가 피가 없으면 이제 킨드가 빠지면서 타릭은 계속 힐을 해주고, 이제 상대방이 저를 잡으려 오면은 타릭이 끈망치로 엄청나게 세게 때릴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킨드레드 그 Q cool time 타릭이 아는 것도 중요하고, 킨드가 이제 Q로 타릭이를 맞추는 것도 중요해서 타릭은 킨드를 잘 알고 킨드는 타릭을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킨드의 장점, 다이브 때 되게 좋거든요. E를 걸면은 슬로우가 붙으면서 최대한 빠지면서 무적 받고 힐 받고.
자, 이제 저희 팀원들이 도와줄 겁니다. 저는 힐을 계속 받으면서 Q로 빠져주시고, 타릭은 계속 힐을 해주는 형식으로 최대한 타릭의 힐을 계속 받을 수 있게. 뭐 게임은 이미 여기서 끝이 난 것 같네요. 이거 세트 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킨드 타릭 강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킨드레드 타릭 조합이 호흡 좋으신 분들이랑 같이 하면은 되게 좋은 조합이니까 뭐 궁만 잘 쓰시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서로 호흡이 맞는 친구가 있으시다면 킨드레드 타릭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